요양원 요양병원 차이. 안녕하세요. 현재 사회적으로 우리나라도 일본과 같이 고령화 사회로 접어들고 있는 가운데 노인 관련 복지에 대한 많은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맞벌이 부부의 증가, 노인성 질환 등 다양한 문제로 인해서 가정에서 케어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요양원이나 요양병원의 도움이 필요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요양원 요양병원 차이 및 비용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양원이란, 요양원은 노인복지법에 의해서 설치가 되는 요양시설로 재원이나 비용은 노인장기 요양보험에서 부담을 하고 있는데 65세 이상의 노인이나 65세 미만인 경우 노인성 질환인 치매, 뇌혈관 질환, 파킨슨병을 겪고 계시는 환자분들 중에서 요양 등급 판정을 거쳐 입소가 가능하며 의료기관은 아니기 때문에 별도로 상주하고 있는 의사는 없어도 되지만 간호사는 상주해야 합니다. 또한 진료 및 약 처방이 가능하며 요양보호사를 직접 고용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입소비와 요양보호사의 간병비는 노인장기 요양보험에서 부담을 하지만 식대는 본인이 부담해야 하며 약물 처방이나 기타 진료는 별도로 외부의 의료기관을 이용해야 하며 해당 비용도 본인이 부담해야 합니다. 요양병원이란, 요양병원은 의료법에 의해 설치가 되는 의료기관으로 재원이나 비용은 국민건강보험에서 부담하게 됩니다. 의료기관에서 운영함에 따라서 상주하는 의사와 간호사가 존재하며 입원 자격 같은 경우에도 원칙적으로 제한은 없는 편이지만 의료기관이기 때문에 간병사, 요양보호사를 직접 고용할 의무는 없고 위탁으로 운영이 되는 편입니다. 입원 비용과 식대 같은 경우 의료보험의 적용을 받지만 일반 병원의 행위별 처치 하나 당 비용을 총합산해 진료비를 계산하는 방식과는 다르게 환자 등급에 따라서 환자의 질병, 상태에 따라서 진료에 필요한 총액을 미리 정하고 해당 범위 내에서 진료가 적용되고 있습니다. 요양원, 요양병원 차이. 요양원은 장기요양보험법에 의해서 만들어진 기관입니다. 장기요양 등급을 받아야지만 요양원을 이용하실 수 있고 1등급은 특별한 조건 없이 입소가 가능하며 3등급부터는 의사의 판단하에 조건부 입소가 가능합니다. 요양병원은 병원이다 보니 의사와 간호사가 상주를 하는 곳이고 요양원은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는 곳으로 요양보호사가 중심이 되어 돌봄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의료적 처치가 필요한 환자로서 의사소견서와 진료의뢰서가 필요합니다. 요양원, 요양병원 인력 차이. 요양원, 의사가 상주하는 시스템 아님 계약의 형태로 한 달에 2번 시설을 방문해 어르신을 살펴보는 구조, 입소자 2.5명당, 요양보호사 1명, 사회복지 입소자 100명 1명, 물리치료사 입소자 100명당 1명, 간호사 상주, 간호조무사가 필요합니다. 요양병원, 환자 10명당 의사 1명이 필요, 환자 6명당 간호사 1명이 필요, 사회복지사 병원당 1명, 물리치료사 환자 100명당 1명이 필요합니다. 요양원, 요양병원 선택 차이. 치매 환자분들의 경우 요양원, 요양병원 중에서 어떤 곳을 선택해야 하는지 고민이 많으실 것 같은데 이때는 환자 상태와 동반이 된 질환에 따라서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환자의 상태가 불안정하기 때문에 당장이라도 위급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으며 동반된 질환으로 인해서 수시로 병원 진료나 그에 따른 약 복용이 필요한 경우 요양병원이 적합할 것입니다. 반대로 환자분의 상태가 비교적 안정적이며 적당한 의료 진료 정도로 유지가 가능하며 증상이 고착화된 경우나 전문적인 재활훈련이 필요하지 않는 경우 요양원이 적합할 것입니다. 또한 환자나 보호자가 생각하는 선호도와 본인 부담금의 차이도 선택의 기준이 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요양원, 요양병원 비용 차이. 요양병원은 국민건강보험에서 재원이 나오고 요양원은 노인장기요양보험에서 재원이 마련됩니다. 요양병원은 국민건강보험 급여가 적용되어 본인 부담 20% 수준이며 요양원은 장기요양보험 급여가 적용되어 본인 부담 20% 수준입니다. 요양병원, 요양원 간병인. 요양병원은 간병인이 있고 자격이 따로 있지 않습니다. 요양원은 요양보호사가 있고 자격증이 필요합니다. 간병비 6인실 경우에는 1인당 2만원 정도, 3인 담당의 경우에는 35,000원, 1대1 간병의 경우는 7에서 10만원이 발생합니다. 요양원 한 달 비용 계산하기. 요양원은 비급여 부분이 적고 임의용, 간식비, 소모품 등이 들지만 요양병원은 진료비, 비급여 비용인 간병비, 상급병실 이용료에 따라서 4에서 6인실은 추가 비용이 없으나 2인실, 1인실, VIP룸에 따라서 추가 비용이 발생합니다. 요양원은 월 60에서 80만원 정도 들지만 요양병원은 입원비의 비급여 항목인 간병비, 소모품비, 상급병실 이용료 등이 발생할 경우에 적게는 60만원, 많게는 1천만원까지도 발생할 수 있고 보통 100에서 200만원 발생합니다. 더 자세한 요양원, 요양병원 추천 및 차이 및 한 달 비용, 입소 자격, 실버타운 안내 등은 댓글을 참고해보세요.